솔직히 우리끼리 터놓고 이야기해봅시다. 배 아프지 않으신가요? 뉴스를 틀면 누구는 코인으로 수십억을 벌어서 회사를 때려치웠다더라, 누구는 아파트 청약에 당첨돼서 하루아침에 인생 역전을 했다더라 난리가 났는데 정작 내 통장은 왜 이 모양일까요? 아마 이 영상을 클릭하신 여러분은 게으르게 산 분들이 절대 아닐 겁니다. 남들보다 일찍 일어나 만원 버스에 몸을 구겨 넣으며 출근했고, 상사 눈치 보며 야근했고, 점심값 아끼려고 탕비실 커피 마시며 정말 성실하게 살아오셨을 겁니다. 그런데 결과가 어떤가요? 월급은 쥐꼬리만큼 오르는데 물가는 미친 듯이 뛰어서 마트 가서 계란 한 판 집는 것도 손이 떨립니다. 내가 지금 잘 살고 있는 게 맞나, 이대로 가다간 나만 바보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자괴감 한 번쯤 느껴보셨을 겁니다. 열심히 산 죄밖에 없는데 자고 일어나면 벼락 거지가 된 것 같은 이 기분, 도대체 세상이 왜 이러나 싶고 당장이라도 뭐라도 질러야 하나 불안해서 밤잠 설치기도 하셨을 겁니다. 오늘 저는 그 답답한 속을 뻥 뚫어드리러 왔습니다. 여러분이 능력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단지 돈이 움직이는 지도가 바뀌었는데 우리는 예전 지도만 보고 있었을 뿐입니다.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내일 상한가 갈 종목 찍어드립니다. 같은 사기꾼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 주머니에 있는 백만 원, 아니 단돈 십만 원으로도 시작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이고 안전한 부의 사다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은 더 이상 남의 대박 소식에 배 아파하지 않고 내일 아침이 기다려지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진짜 돈 버는 방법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우리가 투자를 결심하고 가장 먼저 하는 행동을 한번 떠올려 봅시다. 일단 유튜브를 켜고 뉴스를 검색합니다. 지금 반도체가 뜬다더라, 이차 전지가 대박이라더라 하는 소식을 듣고 급하게 증권 계좌를 개설해서 돈을 넣습니다. 마치 달리기 시합에서 출발 신호가 울린 것처럼 허겁지겁 추격 매수를 하죠. 그런데 신기하게도 내가 사면 고점이고 내가 팔면 다시 오르는 기가 막힌 머피의 법칙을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이게 여러분의 운이 나빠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시장을 대하는 방식 자체가 처음부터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아주 쉬운 비유를 하나 들어드리겠습니다. 어릴 적 시골 냇가에서 족대를 들고 물고기를 잡아본 적이 있으신가요? 반바지를 걷어올리고 족대 하나 들고 물고기를 잡겠다고 첨벙첨벙 뛰어다닙니다. 그런데 물고기가 잡히던가요? 물고기들은 사람보다 훨씬 빠르고 예민합니다. 내가 발을 내디디는 진동만 느껴져도 요리조리 다 도망가 버리죠. 땀만 뻘뻘 흘리고 한 마리도 못 잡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런데 옆에서 낚시를 잘하는 어르신들을 보면 다릅니다.
그분들은 절대 물고기를 쫓아 뛰어다니지 않습니다. 그저 물고기가 다니는 길목에 맛있는 떡밥을 바른 어항, 즉 통발을 조용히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가만히 기다립니다. 세 시간 뒤에 그 어항을 들어 올려보면 어떨까요? 물고기가 가득 차 있습니다. 지금의 금융시장은 이십 년 전의 그 물고기보다 서너 배는 더 빠르고 영리해졌습니다. 전 세계의 날고기는 천재들이 만든 에이아이 알고리즘이 영 점 영일 초 단위로 거래를 하고 유튜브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정보는 빛의 속도로 퍼집니다. 여러분이 뉴스에서 이게 호재다 라는 소식을 보고 스마트폰을 켜는 순간 이미 전 세계 수천만 명의 투자자가 그 정보를 받고 시장은 이미 가격을 다 올려놓은 상태입니다. 우리가 족대를 들고 쫓아가서 잡을 수 있는 만만한 시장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자꾸 내 실력으로, 내 감으로 타이밍을 맞출 수 있다고 착각합니다. 지금 사서 내일 팔면 먹을 수 있어 라고 생각하죠. 이건 시속 삼백 킬로미터로 달리는 케이티엑스를 자전거 타고 쫓아가는 격입니다. 샀다 팔았다를 반복할수록 여러분의 계좌는 수수료로 녹아내리고 멘탈은 바사삭 부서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물고기를 쫓아다니는 게 아니라 물고기가 지나다니는 길목에 어항을 설치해두고 기다려야 합니다. 내가 시장의 속도를 이기려 하지 말고 시장의 돈이 자연스럽게 내 자산 바구니로 들어오게 만드는 시스템을 깔아두는 것. 이것이 오늘 이야기할 핵심 전략입니다. 자, 그럼 그 어항을 어떻게 설치해야 할까요? 지금 여러분 수중에 일천만 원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혹은 백만 원이라도 좋습니다. 이 돈을 어떻게 굴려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이 돈을 불려서 빨리 일억을 만들고 싶다는 생각에 소위 몰빵을 합니다. 인생 한방이지 하면서요. 하지만 저는 여러분께 국가대표 축구팀 감독이 되어보라고 제안하고 싶습니다. 축구팀을 만들 때 공격수만 십일 명을 뽑는 감독은 없습니다. 공격수만 십일 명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상대방이 역습하면 골키퍼도 없어서 십 대 영으로 대패할 겁니다. 골을 넣는 손흥민 선수 같은 공격수도 필요하지만 상대의 공격을 막아내는 김민재 선수 같은 수비수도 있어야 하고 최후의 보루인 골키퍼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투자에서 공격수는 주식입니다. 경기가 좋을 때, 기업들이 돈을 잘 벌 때 우리 자산을 팍팍 불려주는 역할을 하죠. 하지만 경기가 나빠지면 주식은 힘을 못 씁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수비수, 바로 채권입니다. 그리고 최후방을 지키는 골키퍼는 달러나 금 같은 안전자산입니다. 여러분은 일천만 원이라는 예산으로 이 선수들을 골고루 영입해서 최강의 팀, 즉 포트폴리오를 짜야 합니다. 이걸 가장 쉽게 하는 방법이 바로 이티에프입니다. 주식 하나하나 고르기 힘들잖아요. 이티에프는 이미 그 자체로 수많은 우량 기업이나 자산에 분산 투자되어 있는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상품입니다. 떡볶이 튀김 순대를 따로따로 시킬 필요 없이 모듬 세트 하나 시키면 되는 것과 같습니다. 이 이티에프를 활용해서 십 개에서 이십 개 정도의 다양한 자산을 내 어항에 담아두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개수만 늘리는 게 아니라 성격이 완전히 다른 놈들을 섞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첫 번째는 자산의 분산입니다. 주식만 사지 말고 채권도 사고 원자재도 사는 겁니다. 두 번째는 지역의 분산입니다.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힘들 때 미국 시장은 좋을 수 있고 선진국이 주춤할 때 신흥국이 뜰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한국, 미국, 유럽 등으로 운동장을 넓히십시오. 세 번째는 통화의 분산입니다. 우리 돈 원화만 들고 있으면 한국 경제가 위기에 처했을 때 내 재산 가치도 같이 폭락합니다. 위기에 강한 달러 자산을 반드시 섞어줘야 합니다. 이렇게 분산 투자를 하면 솔직히 좀 지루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옆집 철수는 코인으로 하루에 오십 퍼센트 먹었다는데 나는 고작 몇 퍼센트 오르고 내리고 하니까요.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지금 일천만 원으로 끝낼 게 아니라 십 년 뒤 십억, 이십억을 굴릴 자산가가 될 사람들입니다. 일천만 원일 때 다양한 자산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은 나중에 십억이 생겼을 때 그 돈을 지킬 능력이 없습니다. 처음 운전면허를 따고 바로 포르쉐를 모는 사람은 없죠. 중고차로 긁어도 보고 박아도 보면서 운전을 익히듯이 지금의 소액 투자는 여러분의 미래를 위한 수업료이자 훈련 과정입니다. 자, 여기서 많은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면서도 부자들이 가장 사랑하는 자산인 채권에 대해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도대체 채권이 뭐길래 금리가 내려가면 채권 가격이 오른다는 건지 이 말이 도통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 많으시죠. 제가 오늘부로 이 개념을 초등학생도 알기 쉽게 은행 창구 상황극으로 딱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채권은 아주 쉽게 말해서 중도해지가 불가능한 정기예금이라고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이 은행에 가서 일억 원을 맡기고 십 년 만기 정기예금을 들었습니다. 은행 직원이 말합니다. 고객님, 지금 가입하시면 십 년 동안 매년 이자 삼 퍼센트를 따박따박 드리겠습니다. 단, 절대 중간에 깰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오케이 하고 도장을 찍었습니다. 이게 바로 삼 퍼센트짜리 채권을 산 겁니다. 다음날 아침 뉴스가 터집니다. 나라에서 금리를 왕창 올렸대요. 은행에 갔더니 창구 직원이 이렇게 말합니다. 고객님, 오늘 새로 가입하시면 이자 오 퍼센트 드립니다. 여러분 기분이 어떨까요? 완전 열받죠. 하루 차이로 나는 삼 퍼센트밖에 못 받는데 오늘 온 사람은 오 퍼센트를 받으니까요. 매년 이 퍼센트씩 십 년이면 이십 퍼센트나 손해보는 기분입니다. 너무 억울해서 내 삼 퍼센트짜리 통장을 다른 사람한테 팔려고 시장에 내놨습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요? 아니, 지금 은행 가면 오 퍼센트짜리 통장 만들어주는데 누가 당신의 삼 퍼센트짜리 헌 통장을 사요, 안 사요?
당연히 인기가 없죠. 그럼 여러분은 울며 겨자 먹기로 이렇게 말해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원금 일억에서 이십 퍼센트 깎아드릴게요. 팔천만 원에 사가세요. 그제야 누군가 그럼 내가 사죠 하고 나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원리가 나옵니다. 금리가 오 퍼센트로 올라가니까 내 채권의 몸값은 팔천만 원으로 떨어졌습니다. 반대의 경우를 볼까요? 다음 날 금리가 일 퍼센트로 뚝 떨어졌습니다. 은행에 갔더니 고객님 이제 예금하시면 이자 일 퍼센트밖에 안 줘요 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주머니에는 뭐가 있죠? 네 어제 가입한 삼 퍼센트짜리 통장이 있습니다. 이건 이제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된 겁니다. 사람들이 서로 당신 통장을 사겠다고 줄을 섭니다. 저한테 파세요. 웃돈 더 드릴게요. 여러분은 콧노래를 부르며 원금의 이십 퍼센트 프리미엄을 붙여서 일억 이천만 원에 팔 수 있습니다. 즉 금리가 일 퍼센트로 내려가니까 내 채권의 몸값은 비싸집니다. 이것이 채권 투자의 핵심입니다. 그럼 지금 금리가 내려갈 것 같으니까 무조건 채권을 사야겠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미국이 금리를 내린다고 해서 우리나라도 무조건 따라 내릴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경기가 안 좋아서 금리를 미리 많이 내려놓은 상태일 수도 있거든요. 또 시장은 우리보다 똑똑해서 금리가 내릴 거라는 걸 미리 알고 채권 가격을 이미 올려놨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삼십 년 만기 같은 아주 긴 채권에 몰빵하시면 위험합니다. 기간이 길수록 금리 변화에 따른 가격 변동이 엄청나게 크거든요. 그래서 십 년 미만의 적당한 만기를 가진 채권이나 채권형 이티에프로 수비진을 꾸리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현명한 방법입니다. 자, 이제 우리 팀의 최후방을 지켜줄 골키퍼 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요즘 금값이 사상 최고치를 찍었다는 뉴스 많이 보셨죠? 도대체 금은 왜 오르는 걸까요? 단순히 전쟁이 나서 불안하니까 오르는 걸까요? 더 근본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금은 실물 화폐의 왕이고 달러는 종이 화폐의 왕입니다. 이 둘은 영원한 라이벌 관계입니다. 종이 화폐인 달러는 은행에 넣어두면 이자를 줍니다. 하지만 금은 금고에 넣어둬도 새끼를 치지 않습니다. 이자가 없죠. 그래서 금리가 높을 때는 사람들이 이자를 주는 달러나 예금을 좋아합니다. 하지만 물가가 미친 듯이 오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은행에서 이자를 오 퍼센트 준다고 해도 물가가 칠 퍼센트씩 오르면 어떻게 되나요? 내 돈의 가치는 사실상 마이너스 이 퍼센트씩 줄어드는 겁니다. 이걸 경제 용어로 실질 금리가 마이너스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종이 화폐를 들고 있어봤자 앉아서 손해본다는 생각이 들 때 사람들은 변하지 않는 가치인 금을 찾게 됩니다. 이천삼 년 즈음에 금값이 일 온스당 삼백 달러 수준이었는데 지금은 사십 달러를 넘보고 있습니다. 십 배 넘게 올랐죠. 자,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십 년 전의 금과 지금의 금이 다른가요? 금이 숙성돼서 더 좋아졌나요? 아닙니다. 금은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은 누런 돌덩어리일 뿐입니다. 변한 건 금이 아니라 종이 화폐입니다.
정부가 빚을 갚기 위해, 위기를 막기 위해 돈을 마구 찍어내면서 화폐 가치가 쓰레기가 된 겁니다. 앞으로도 위기가 올 때마다 국가는 돈을 풀 것이고 돈의 가치는 계속 떨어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어항 중 하나에는 반드시 금을 담아두어야 합니다. 이것은 돈 복사를 남발하는 세상에 대한 가장 강력한 보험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은 주식이라는 공격수, 채권이라는 수비수, 금과 달러라는 골키퍼까지 갖춘 완벽한 국가대표팀을 꾸렸습니다. 이제 무엇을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하지만 가장 어려운 일이 남았습니다. 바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기다리는 일입니다. 영화 대사 중에 이런 말이 있죠. Money never sleeps. 돈은 잠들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회사에서 상사에게 깨지고 있는 그 순간에도, 주말에 늦잠을 자는 그 순간에도, 여러분이 어항에 넣어둔 이 자산들은 전 세계를 돌며 이자를 벌어오고 수익을 쌓아 올립니다. 이것이 바로 복리의 마법입니다. 칠십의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칠십일을 연 수익률로 나누면 내 돈이 두 배가 되는 시간이 나옵니다. 매년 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낸다면 육 년마다 여러분의 재산이 두 배로 뻥튀기 됩니다. 월급이 육 년마다 두 배로 오르는 직장은 지구상에 없지만 투자의 세계에서는 시간과 복리가 만나면 이것이 가능해집니다. 그러니 제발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하루에 삼천 원, 오천 원 오르는 게 하찮아 보일 수 있습니다. 옆집 누구는 하루에 삼백만 원 벌었다는데 나는 이게 뭐냐 싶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모든 사람이 환호하며 몰려가는 곳은 가장 위험한 곳입니다. 에버랜드에 사람이 미어터질 때 가면 고생만 하듯 남들이 다 좋다고 흥분해 있는 자산 끝물에 빚을 내서 들어가는 영끌은 자살 행위나 다름없습니다. 빚내서 투자하면 매달 나가는 이자 때문에 심리적으로 쫓기게 되고 쫓기는 돈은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투자는 백 미터 달리기 시합이 아닙니다. 평생을 가야 하는 마라톤입니다. 지금 당장 누군가가 코인으로 대박을 쳤다고 해서 부러워할 필요 없습니다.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번 돈은 결국 운이 다하면 신기루처럼 사라집니다. 하지만 오늘 여러분이 배운 대로 단단하게 기초를 다지고 원칙을 지키며 쌓아올린 자산은 아이엠에프가 오든 금융위기가 오든 무너지지 않는 성벽이 되어줄 겁니다. 오늘 이야기를 한 문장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시장을 이기려 하지 말고 시장이 내 어항으로 들어오게 만드십시오. 지금 당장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작은 행동 하나를 제안하겠습니다. 오늘 마시는 커피 한 잔 값만 아껴서 평소에 관심 없던 이티에프를 딱 한 주만 사보십시오. 그리고 내 돈이 들어간 그 계좌를 애정어린 눈으로 지켜보십시오. 그 작은 시작이 십 년 뒤 여러분을 지긋지긋한 돈 걱정에서 해방시켜줄 경제적 자유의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돈은 이미 여러분을 위해 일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들에게 일할 기회를 주십시오. 현명한 투자가 여러분의 삶을 자유롭게 만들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